오늘은 효창공원 백범 김구 기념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창렬문이라고 적혀 있죠. 어린 새싹들이 소풍 왔습니다. 연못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의 묘, 삼의사의 묘, 우열사 이렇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먼저 백범 김구 선생의 묘로 가겠습니다. 나무가 우거져 있습니다. 소나무 많죠. 김구 선생 묘지로 가겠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의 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조국 독립을 위해 일생을 바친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백범 김구 선생의 묘역이다. 선생은 1876년에 황해도 해주에서 태어나 일찍이 한학을 배웠고 조선왕조 부패에 항거하여 동학에 참가했습니다. 을미사변이 일어나자 공모 원수를 갚기 위해 일본군 장교 스치다를 교훈적으로 처단하여 이 나라에 충절이 있음은 물론 온 세상에 있음을 온 세상에 널리 알렸으며 이로 인해 인천 감옥에 투옥됐습니다. 을사조약이 늑약되자 그 철폐를 위해 투쟁하였고 신민회에 가입하여 국권수호에 앞장섰으며 민중을 계몽하기 위해 교육, 강연 등의 애국 계몽운동에 투신하였으나 일제는 안학사건을 꾸며 다시 투옥, 서대문과 감옥과 인천 감옥에서 옥고를 치렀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자 상하이로 망명, 대한민국 임시정부 초대 경무국장과 내무총장, 국무령 등 주요 요직을 거쳐 주석에 이르렀으며 한인애국단을 조직, 이봉창, 윤봉길 의사 의거를 통해 임정의 위상을 크게 높였으니 임시정부가 상하이에서 충청으로 옮기면서 27년간 조국 광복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김구 선생의 힘입은 바 큽니다.
김구 선생 묘를 향해서 계단을 올라갑니다. 묘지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백범 김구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국 광복을 위해서 일평생을 바친 김구 선생님의 명복을 빕니다. 주변에 소나무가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나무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백범 김구 기념관입니다. 백범 기념관 백범 김구 선생은 그 생애를 오직 조국과 민족의 독립과 통일에 바치신 우리 계의 영원한 스승이시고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입니다. 백범 기념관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높은 문화를 가진 자주 민주 통일 조국을 건설하기 위하여 일생을 분투하신 결의의 큰 스승 백범 김구 선생의 삶과 사상을 널리 알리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서 2000년 6월 기공하여 2002년 10월 22일 개관하였습니다. 근현대사 전문 역사박물관인 백범기념관은 격동의 한국 근현대사와 함께 한 백범 김구 선생의 삶과 사상을 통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역사와 한국 근현대사를 이해하고 조국의 자주 민주 평화통일을 지향하며 민족의 아름다운 문화를 발전시켜 나가는 원결의 문화적 삶의 공간입니다. 멋있게 건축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시관이고요. 좌측에는 컨벤션홀 대회의실이 있습니다. 백범 기념관 전체적으로 조망해 보겠습니다. 의열사입니다. 이곳은 효창공원 내에 묘역이 있는 독립군가 7인의 영정을 모신 사당입니다. 1988년 효창공원 정비공사 때 건립을 추진하여 1990년에 준공하였고, 그 이듬해 이동녕, 김구, 조성환, 차리석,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등 7인의 영정과 위패를 이곳에 모셨습니다. 7위 선열을 기리는 추모 행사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60주년인 1979년 4월 23일 합동 추모 제전을 진행 이래 계속되고 있었으며, 2011년부터는 전통 제례 방식을 따라 임시정부 수립일인 4월 11일이나 한국일인 11월 23일 즈음에 효창원 7위 선열 의열사 제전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의열문입니다. 의열문을 통과하겠습니다. 의열사 주변 풍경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 좌측에 조성환 선생, 차리석 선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동녕 선생, 이봉창 의사, 윤봉길 의사, 백정기 의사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중근 의사 사진이 보이죠? 조국 광복을 위해서 애쓰신 분들의 모습입니다. 삼의사묘입니다. 이곳은 조국 광복을 위해 몸바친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의사를 모신 묘역입니다. 1946년 김구 선생의 주선으로 봉안하고 안장되었습니다. 삼의사의 묘 왼편에는 1910년 3월 26일 중국 리순 감옥에서 순국한 안중근 의사의 유해를 찾으면 안장하려고 마련한 빈 무덤이 있습니다. 이봉창 의사는 서울 용산 출신으로 용산 문창 보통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1931년 상하이로 건너가 한인애국단에 가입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 선생과 함께 일왕 폭살 계획을 세워 1932년 1월 8일 동경 사쿠라 다문에서 관병식을 마치고 돌아오는 히로히토에게 폭탄을 던져 불행히도 명중시키지 못하였으나 일본으로 하여금 조선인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하였습니다. 거사 현장에서 체포되어 그해 10월 10일 이치가야 형무소에서 순국하였습니다. 윤봉길 의사는 충남 예산 출신으로 3.1 운동이 일어나자 덕산 보통학교를 자퇴하고 농촌 계몽운동에 전력하였습니다. 1930년 망명길에 올라 만주를 거쳐 상하이에 도착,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 선생을 만나 한인애국단에 가입하고 독립운동 대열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1930년 4월 29일 헝커 공원에서 일왕 열린 일왕 생일 겸 상하이변 전승 축하 기념식에 참석한 시라카와 대장 이하 일본 침략 군관 수뇌들을 폭살 중상시키고 거사 현장에서 체포되어 일본 가나자와 형무소에서 12월 19일 순국하였습니다. 백정기 의사는 전북 부안 출신으로 3.1운동 후 상하이로 건너가 무정부주의자 연맹에 가입하여 노동자 운동과 일본 상품 배격운동을 지도하였고, 일본 시설물 파괴 공작과 요인 사살, 친일파 숙청 등을 목표로 항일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1933년 상하이 홍커우 63정 연회 참관 주중 일본 주중공사 야리요시를 습격하려다 잡혀 일본 나가사키 병원에서 무기형을 선고받아 복역 중 6월 5일 순국하였습니다. 우리 유치원생들이 오늘 즐겁게 놀고 있죠. 그래서 좀 다른 소리가 들렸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324 묘로 가겠습니다. 그 학생들은 유치원생보다 더 큰 초등학교 학생들입니다. 324 묘 왔습니다. 가운데 이봉창 의사묘입니다. 오른쪽에 윤봉길 의사묘입니다. 그 오른쪽에 백정기 의사묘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안중근 의사의 가묘가 있습니다. 조국 광복을 위해서 산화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임정요인의 묘로 갑니다. 임정요인의 묘, 이곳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으로 활약한 임정주석 이동녕, 국무부장 조성환, 비서장 차리석 선생의 묘역입니다.
이동녕 선생은 충남 천안 출신으로 독립협회 활동과 언론 계몽운동, 기독교 청년회 운동 및 을사늑약 반대운동 등을 전개하였습니다. 1906년 북간도 망명 후 서전의숙을 설립하여 독립운동 인재를 양성하였으며 1907년 귀국하여 신민회 조직에 참여하는 한편 언론 교육 활동을 하면서 항일 구국운동에 나섰습니다. 1910년 서간도에 망명하여 경학사와 신흥무관학교 등을 설립하였습니다. 3.1운동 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참여하였고 한국독립당, 한국국민당을 조직한 한편 임시정부 의정원 의장, 국무위원 주석 등을 지냈습니다. 1940년 중국 치장에서 세상을 떠났는데 1948년 김구 선생이 주선하여 사회당으로 봉환되었습니다. 조성환 선생은 서울 출신으로 육군 무관학교에 입학하여 군부를 개혁하고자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항일 비밀결사인 신민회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1912년 일본의 총리 대신 가쓰라의 만주 시찰 때 암살을 기도하였으나 실패하여 옥고를 치렀습니다. 3.1운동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국무차장에 임명되었으며 만주 북로 군정서에서 국무장을 지내면서 청산리 전투 등 무장 독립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임정 국무위원으로 활동한 한편 광복군 창설과 활동에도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차리석 선생은 평북 선천 출신으로 평양 숭실중학교를 졸업하고 신민회에 가입하였으며 백오인 사건으로 3년간 옥고를 치렀습니다. 3.1 운동 때 만세 시위 운동에 주도적으로 참여하였으며 상하이로 망명하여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관지인 독립신문 창간에 참여하고 기자와 편집국장으로 활약하였습니다. 그 후 임시의정원 의원, 국무위원 등을 지냈고 임시정부가 없어질 위기에 처했을 때 임정을 고수하여 1935년 국무위원회를 조직하고 비서장에 선출되어 활약하였습니다. 또한 한국독립당 이사를 지냈으며 흥사단 원동 임시위원부 단무를 총괄하였습니다. 1945년 일제가 패망하여 조국으로 돌아오던 중 중국 충칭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임정 요인 묘입니다. 가운데 이동녕 선생의 묘가 있고 좌측에 조성환 선생의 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차리석 선생의 묘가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대한민국의 광복을 위해서 몸을 바치신 분입니다.
효창공원입니다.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죠. 바로 마포 공덕동 오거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책하기에도 매우 좋은 코스입니다. 오래된 나무가 많이 있죠. 샘물이 있습니다. 효창공원은 조선 제22대 정조 큰아들로 5살에 세상을 떠난 문효세자의 무덤인 효창원이 있던 자리입니다. 효창원은 1944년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 서산릉 경내로 옮겨졌으며 문효세자의 묘소 자리에는 독립선열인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사무이사의 유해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과거 효창원 일대는 수림이 울창하고 샘물이 있었는데 물이 맑고 가뭄에도 마르지 않아 주민들이 공동우물로 사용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곳 경내에서 솟은 물은 아기능에서 발원한다고 하여 능계천이라 불렸으며, 능계천은 어린 나이에 사망한 문효세자 묘소가 있었던 아기능에서 흘러내리는 개울인 데서 유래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샘물입니다. 서울 도심의 효창공원에 있어서 많은 주민들이 힐링하는 곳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효창공원에는 황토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신발을 벗고 황토를 걸으면 건강에 매우 좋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원래 이곳은 황토길이 매우 좁게 조성되었으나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넓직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시민들이 더욱더 건강을 스스로 챙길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효창공원에 와서 김구 선생 등 우리 독립운동 투사들의 얼을 새기고 건강도 다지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새싹들입니다. 애들이 커서 우리나라를 잘 또 발전시킬 겁니다. 까치가 있습니다. 산책로를 걷고 있습니다. 숲속 문구가 조성되어 있네요.